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이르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긴 겉옷을 입고 나다니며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즐기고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잔치 때에는 윗자리를 즐긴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등쳐먹으면서 남에게 보이려고 기도는 길게 한다. 이러한 자들은 더 엄중히 단죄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헌금함 맞은 쪽에 앉으시어 사람들이 헌금함에 돈을 넣는 모습을 보고 계셨다. 많은 부자들이 큰 돈을 넣었다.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와서 렙돈 두 잎을 넣었다. 그것은 과드란스 한 잎인 셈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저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돈을 넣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저들은 모두 풍족한 데에서 얼마씩 넣었지만 저 과부는 궁핍한 가운데에서 가진 것을 곧 생활비를 모두 다 넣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예, 오늘 독서와 복음 볼 내용들이 많지만 평신도 주일 좀 중심으로 강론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평신도가 누굴까요? 네, 성모님과 성요셉, 네, 평신도 맞죠? 네, 이 두 분들을 보면 평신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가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나요. 두 분은 가정을 돌보셨어요. 여러분들처럼 바빴어요. 얼마나 바빴겠어요. 노동은 고되고, 그죠? 우리 남성분들, 여성분들도 있을 수 있고, 노동은 고되고 집안일은 끝이 없죠? 네, 몸이 남아나나요? 네, 말이 없죠?
몸도 남아나지도 않고 바빠 죽겠어요. 근데 두 분이 오로지 누구를 위해서 살았죠? 예수님을 위해서 살았어요. 그게 그들의 기쁨이었습니다. 그죠? 예수님을 위해 살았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도왔습니다. 이거보다 평신도의 삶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아요. 또 성경에는 이 바오로 사도를 도왔던 수많은 평신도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예. 그리고 한국의 순교자들 역시 대부분 평신도였습니다. 네. 평신도가 없었다면 한국의 신앙도 뿌리 내릴 수가 없었죠. 그렇죠? 또 오늘 독서와 복음을 보면서도 평신도를 찾을 수 있는데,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 다음 엘리야에게 음식을, 자기가 가진 모든 것으로 음식을 내줬던 이 사렙타 과부, 누구였죠? 예, 평신도였습니다. 근데 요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그냥 예수님의 말씀이 밀가루가 단지가 비지 않고 기름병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그걸로 만족하실 수 있겠어요? 네? 만족할 수 있겠어요? 만족 못해요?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 가보고 싶은 데도 가야 돼요? <laughs> 아무튼 또 오늘 헌금함에 뭘 전부 넣었죠? 생활비 전부를 넣었던 이 가난한 과부 역시 이 평신도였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삶은 평신도로서 사는 삶, 평신도로서 하나님께 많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 걸 남겨요, 안 남겨요? 안 남겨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드렸지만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찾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관대함으로써 하나님의 관대함을 체험한, 이 하나의 평신도의 모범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은 선택해야 되는 게 있어요. 부자로 살면서 조금씩 내놓고 삶을 풍요롭게 한 다음 하나님 체험 없이 살 것인가, 아니면 다 내놓고 어떤 약간의 부족함 속에서 하느님을 체험하는 그 충만한 삶을 살 것인가. 네, 여러분 뭐가 좋아요?
조금 내놓고. <laughs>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사랑할 수는 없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모든 악이 시작된다. 그리고 하나님을 완벽하게 신뢰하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떨어지지 않도록 받쳐주신다. 이겁니다. 아무튼 또 성경을 찾아보면 제가 가장 먼저 기억나는 평신도의 빛나는 모범 중 하나는 마리아 막달레나고요. 또 키레네 사람 시몬도 있죠. 또 베로니카, 또 우도 역시 평신도였어요. 그래서 닮고 싶은 평신도 하나 있으세요? 네, 다 마음에 안 드나요? 또 이제 성모님의 발현을 목격했던 증인들 대부분 평신도였습니다. 맞죠? 대부분 평신도였고요. 그것도 어린아이들인 경우들이 많았고, 또 그 성모님이 발현했던 그 장소를 아름다운 기도의 장소로 만들면서 온 세상에 더 풍요로운 땅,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삶을 회복하고 돌아가도록 할 수 있게 봉사해 준 사람들 역시 평신도였습니다. 평신도의 역할이 조금 이제 뚜렷해지죠? 그래서 평신도의 역할은 대체할 수가 없어요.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 선포, 증언, 세상에 현존하는 교회의 표지로서의 평신도 역할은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일일이 직장 찾아가고 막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의 일상에서의 복음 선포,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그리고 어떤 기도하는 그 아름다운 그 삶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다른 꿈을 좀 꾸고 있어요. 뭐냐면 우리 교회 있잖아요. 원당동 성당 특별히 많은 젊은이들이, 평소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젊은이들이 여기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어떤 희망의 메시지를 다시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저랑 같이 꿈을 꿀 수 있겠어요, 여러분?
네, 전 준비할게요. 근데 혼자는 못해요. 도와주실 수 있겠어요? 네. 안 도와줄 것 같아, 표정이. 네. 내가 도와주나 봐라, 막 이렇게. <laughs> 네. 사실 어제 그 수능이 14일이에요. 아시죠? 수험생들이 대거 <laughs> 왔습니다. 대거 왔고 몇몇 아이들 성사도 다 받고 몇몇 아이들과는 대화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죠. 근데 그 아이들에게 지금 세상은 편안함만을 권유하고 있더라고요. 예, 야, 그거 하면 너무 힘들어. 그거 하면 너무 불편해. 그렇죠? 결국 그 아이들에게 꿈도 뺏어버리고 어떤 모험할 수 있는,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그 열정도 다 뺏어버리고 권태가 오고 꿈도 상실하게 만드는, 선생님들조차 그런 역할들을 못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꿈이 교사라면, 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학교 사정이 좋지 않더라도 거기서 내가 아이들에게 희망이 되고, 그죠? 좋은 어른으로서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게 힘들고 교권이 떨어졌고 해서 거기 안 가고 그러면 이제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모든 것들을 상실하게 만드는, 네, 편하게 행복할 수 있는 건 없는데 그런 걸 위험을 무릅쓰는 용기 있는 젊음의 힘을 되찾아줘야 되는데 그게 우리 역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근데 다들 편하게 살도록 해주고 있으니 결국 힘들어지죠, 그죠? 아무튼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은 꿈을 접고 환멸에 시달리면서 삶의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관계 단절, 의욕 상실, 또 희망을 잃고 자기 자신에게만 빠져서 고통받고 있어요. 이들에게 필요한 건 뭐죠? 사회가 바뀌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들에게 필요한 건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어쩌면 제가 이거 말한 거에 해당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세상의 환멸을 느끼고, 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그런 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죠? 예수님입니다. 말씀이에요.
저는 이 젊은이들에 대한 이 것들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하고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든 평신도들은 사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주님의 포도밭에 일하도록 초대된 일꾼이거든요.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진짜가 될 수 있어요. 진짜 인생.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은 하느님 앞에서의 소명을 발견하고 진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주입한 어떤 인위적인 정체성을 살면서 복제품, 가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여기에 전환점은 딱 하나예요. 하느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했느냐. 그렇죠? 아무튼 여러분 표정이 왜 이렇게 점점 진지해지는지 모르겠네. 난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오늘 강론도 짧게 준비했어요. 그래서 교황님은 평신도가 받게 되는 두 가지 유혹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아니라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말씀하신 두 가지 유혹 중, 두 가지 유혹이 뭐냐면, 복음을 선포하는 일하고 삶을 살아가는 일을 분리하지 말자. 요거 분리하지 말자. 이게 유혹의 첫 번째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기억하시겠죠? 네. 두 번째는 뭐냐면 평신도로서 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죠? 사회적으로 또 가정에서도 할 일이 많습니다. 근데 이 책임을 회피하는 수단으로 교회 봉사에 지나치게 집중하지 맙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당이 하나의 회피 장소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항상 파견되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와서 파견되는 겁니다. 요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아무튼 여러분의 빛나는 소명과 사명을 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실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여러분을 따로따로 부르시고 소명을 주실 겁니다. 그 소명과 만날 때 여러분의 인생은 바뀔 거예요. 네. 어쨌든 평신도로서의 어떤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